아, 일라오이 무서워. 아, 무서워. 일라오이. 일라오이 잘하면 진짜 무섭단 말이야. 아, 평타 못 쳤어. 어, 체감 안 돼요. 오른 너프. 저도 체감 안 돼요. 이렇게 일 레벨, 일 레벨 중요합니다. 이렇게 윽박 지르기. 이게 초반에 끌려가느냐 안 끌려나, 안 끌려가느냐가 중요해요.
그래, 도끼를 만드는 칼로도 쓰고 숟가락도
초반에 끌려가면 끝까지 끌려가고, 그렇기 때문에 턴 이 렙, 턴 이 렙이죠. 제가 윽박 질러, 계속 윽박 질러. 풀 안 쓰, 제 풀 안 쓰면 죽어요.
내 잔 좀 잠시 들고 있어줘.
안, 안 쓰면 죽어요. 제 풀 빼주고 다음 판에 갱플을, 아 뭐냐, 그 다음 파, 다음 턴에 그레이브즈 부르면 돼요. 그레이브즈 top 노플 그레이브즈 부르면 됩니다. 또 너프 안 했으면 죽었겠죠? 어, 그러겠네. 그러겠다. 너프 안 했으면 죽었겠네. 오케이. 이번 판 이기자 진짜. 씨.
한바탕 두들겨볼까?
졌어? 내 영혼을 때리려고 건방진 녀석. 이거 그냥 만화 만들게요. 지금 다이브 대기하고 있거든요. 아, 족같은 새끼 진짜. Top 오면 좋은데? Top 와주지. Airborne.
어디 신나게 두들겨볼까?
오케이. 아주 쉽죠?
First Blood.
뭐 당연한 말이겠지만 정글러 불러서 잡는 것도 실력이에요. 정글러 불러서 잡는 거 실력입니다. 그거를 마린님이 엄청 잘하죠. 마린님이. 마린 센세이. 오케이, 깔끔했어요. 이렇게 일라오이는 초반에 좀 조져야 돼요. 조지면 편해, 게임이. 게임이 진짜 편해져요. 자, 아까 말했듯이 이거 이 티어 신발 먼저 사는 식으로. 텔포 아낄게요.
어차피 라인이, 라인이 조랄하기 때문에 그냥 신발 신고 뛰어가고, 일라오이랑 할 때 무조건 이 티어 신발.
이 세상에 나는 망치질만 좀 해주면 되겠어.
왜 이 티어 신발을 신느냐? 촉수. 이 티어 신발 신으면은 일라오이 촉수 피하기가 엄청 쉬워요. 생각보다 무빙만 이렇게 쳐주시면 다이아 일, 이에서 높게 잡히면 만날 수, 프로는 안 만, 안 만나지죠? 프로는. 가끔? 가끔 로우 큐 잡히면은 모르겠어요. 제가, 제가 만난 적이 없어가지고 모르겠네요. 그건 모르겠어요.
딱 못으로 쓰기 좋은 녀석이군.
만나본 적이 없어요, 저. 만나면 이길 자신 없지, 당연히. <laughs> 이길 자신 없어. 쫄지 마세요, 그냥. 망, 망치를 때리면 돼요. 아, 아, 대포 씨, 족같은 새끼. 그러니까 일라오이가 영혼을 땡겼다고 쫄지 마세요. 그래 싸우면 이겨요. 물론 지금 상황에서.
가루로 만들어주마.
이렇게 육 렙 되자마자 바로 죽이시면 됩니다. 육 렙. 제 오 렙이고 저 육 렙이죠. 육 렙 찍자마자 컨트롤 육, 컨트롤 이거 사 눌러서 바로 찍고 바로 죽이시면 됩니다.
내 눈앞에선 어림없다.
아까랑 똑같죠? 늘 하던 플레이, 밥 먹듯이 하는 플레이. 그러니까 이거의 핵심은 무엇이냐? 이거의 핵심은 뭐야? 초반 스노우볼. 초반에 일, 뭐야, 미드 없대요. 빼야겠다. 제가 누누이 말하죠. 이거의 핵심은 뭐냐? 일 레벨을 존나 윽박지르죠. 일 레벨을 그 스노우볼로 바탕으로 이 레벨에 빨리 찍어요. 이 레벨에 빨리 찍고 삼 레벨에 빨리 찍어요. 그 다음에 딜교로 해놓고 정글 볼러스 다이브.
음,
이거 이게 연결되는 거야, 연결.
이런 길바닥에 자갈이 널려.
텔포는 그냥 계속 아낍시다.
이따 손보여주지.
이렇게 유리할 때 텔포 아끼는 게 좋아요. 이거 괜히 타봤자 할 거 없거든요. 이러다가 bottom 한번 풀어주면 게임 끝나니까. 초식이네. 이제 초식에 쓸 수 있네. 이제 그부가 이제 top을 안 오죠. 왜냐면 top은 끝났으니까.
맑은 소리를 내.
어, 그냥 싸우면 돼요. 이거 영혼 못 때려 얘. 왜냐면 일라오이는 이 촉수도 약간 준비돼 있어야 돼. 촉수가 이렇게 깔린 데서 세단 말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게임 아니겠지, 지는 거? 아, 존나 세네, 씨. 아, 너무 세. 너무 세. 아, 너무 세요. 도와주세요.
그래, 이거야. 전투로 말한다.
와, 좆됐다. 좆됐다. 와, 스킬 잘못 썼어요. <laughs> 뿅! <laughs>
언젠가 산줄기와 쇠개수로 무기를 만들었는데 희한한 경험이었지.
콩콩이? 콩콩이? <laughs> 제가 방금 실수했거든요? 방금 실수했어요. <laughs> 존나 웃기네, 저거. <laughs> 저거, 저거 초식이 안 썼으면 살았는데. <laughs> 씨, 걔 멍청한 거 보소. 아, 존나 웃기네. 오케이. 이번 건 쓸게요, 이번 건. 이번 건 쓸게요.
음,
일라오이랑 싸울 때 미니언 뒤에 있으면 안 끌려요. 이거 기억하세요. 미니언 뒤에 있으면 안 끌립니다. 원래요 좀 힘들어요.
한때 내 추종자들도 있었지.
잘하면 힘들어요.
노력은 가상했고.
일라오이가 진짜 잘하면 힘들어요. 야, 너 뭐하냐? 아우씨. 아, 왜 이래? 아, 왜 그래, 우리 팀?
켜진 거 맞아?
어? 이걸 왜 들어가? 미드가 살아있는데. 아, 이거 지진 않겠지? 아, 힘들다 보기에는 까다로워요. 방금 피했죠? 이거 이 티어 때문에 피한 거, 이 티어 신발 때문에. <laughs> 다 피해주고. 만들어주고. 오케이, 오케이.
아, 역시 뭘 좀 두들겨야 기분이 풀린다니.
자르반 여기, 자르반 여기. 미니맵 계속 보면서 은근히 그 오른이 느려가지고 갱에 취약하거든요. 미니맵 계속 보셔야 돼요. 여기 시야 다 잡아놨죠, 제가. 시야.
오케이! 깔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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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학살 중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콤보 방금. 그 제가 유튜브에 올린 콤보 있거든요. 방금 그거 쓴 거예요.
난 고독이 좋아. 그래야 실수로 누굴 때릴 일이 없거든.
그러니까 Q 쓴 다음에 궁 쓴 다음에 E 쓴 다음에 그거. 제가 유튜브에 올린 거 있죠? 그 콤보 쓴 거예요. 그 콤보. 그러니까 일라오이 상대하시는 분들 알잖아. 일라오이가 막 여기서 촉수 여기 있고 촉수 여기 있고 촉수 여기 있으면은 못 이겨요. 못 이겨. 알죠? 일라오이한테 후드려 맞았을 때 촉수 여기 하나 여기 두 개 세 개 있어가지고 갱이 왔는데 일라오이가 궁 써서 촉수 이렇게 뻥 해서 정글이랑 탁 더블 킬 이런 거 많이 나오셨죠? 이런 느낌. 그거 많이 당해보셨죠? 아, 이거 안 되는데? 그러니까 제가 누누이 말하죠. 일 렙 때, 일 렙 때 스노우볼을 빨리 가져가야 돼요. 일 렙 때. 그래야지 일라오이가 여기서 놀아야 돼, 상대. 여기서 놀잖아요? 어떻게 되냐? 여기 촉수, 여기 촉수, 여기 촉수, 여기 촉수. 저, 정글러가 이게 룰루랄라 와? Double kill. 지지. 정치. 끝. 게임 deny. 이렇게 돼요, 진짜. 최대한 여기서 놀면서 와드 박으면서 정글 불러요, 그냥. 정글 부를 때도 잘 불러야 돼. 그러니까 정글러가 어? 저기 가면 킬을 딸 수 있겠는데? 라고 느낄 정도의 라인을 만들어 놓고 상대의 피를 만들어 놓고 가시면 정글러가 잘 와요. 쟤네들도 뭐 킬 딸라고 게임하는 거니까.
맞겠지?
뭐야 이거. 아, 이거 유튜브 각이죠. 이거 지질 않겠지. 지기만 해봐 이 개새끼들. 우리 팀 이거. 이거 지기만 해봐. 진짜 죽어. 이거 지기만 해봐. 어? 이거 지기만 해봐 진짜. 찾아간다잉. 그러니까 시청자분들이 궁금한 게 그거야.
대장간 밖에선 뭘 해도 시간 낭비.
오른 대 다리우스, 오른 대 피오라, 오른 대 야스오, 오른 대 일라오이. 일라오이도 많이 힘들어하시더라고. 일라오이 되게 힘들어하셔. 일라오이 시청자분들. 할 게 없는데 내가? <laughs> 이러면?
핑 하나 지우면, 주워주면서.
볼리메어가 태초에 강을 만들었지. 어떻게 만들었는지 모르는 편이다.
<laughs> 라인전 부분만? 아, 근데 그게, 아, 오, 괜찮다, 그거. 어? 뽀빰빠. 오, 좋은 생각인데? 그러니까 각 캐릭터? 각 캐릭터마다? 각 캐릭터? 각 캐릭터마다 그거 편집해서 올리기 괜찮을 것 같은데? 오, 좋은 생각, 어, 아주 좋은 생각이었어. 오, 럼블이 안 만나봤어요. 럼블을 안 만나봤어요. 자르반이 올 것 같은데? 오, 야, 그거 좋은 생각이다, 야. 어, 진짜 좋은 생각이다. 전 텔이 있기 때문에. 원래 이게 정상이야. 님들, 이게 정상이에요. top 주도권 이러면은 이게 정상이에요, 진짜.
곡식물에 또 한번 나가볼 테냐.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우! 와우! 깔끔 깔끔. 아이, 감사합니다. 페이스북 영상 보고 오셨군요. 빰빰 빰빰빰 빰빰빰빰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난 내가 다 가르쳤지.
빰빰빰 빰빰빰. 일라오이 울고 있죠? 안녕 디지몬. <laughs> 아프지가 않구만요. 이게 내가 계속 여기서 놀잖아. 그러면은 아지르도 여기서 막 기웃기웃 거리고, 그러니까 나한테 신경을 쓰면은 미드가 자연스럽게 밀려요. 이러면서.
노동은 그 자체로 보상이지.
랩차 몇이야? 아, 이래, 이래밖에 안 나네 아직. 제가 깨달았어요. 제가 맨날 심연에 가면 갔잖아요. 님들 아지르 있으면 적응형 투고 가세요. 그게 짱입니다. 심연의 가면으로 못 버티더라. 적응형 투고 가세요. 아, 존나 아파요 아지르는. 죽창맨 저거. 응, 안 아파? 응, 간지러워?
가만히 좀 있어.
<laughs> 어? 어라라? 얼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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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라리?
제압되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도 깝치다가 죽으시면 안 됩니다. 아셨죠? 그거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sacrifice 했습니다, 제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우, 야, 이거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 왜 안 되느냐? 제가 늘 말하는 게 있어요. 잘한 새끼는 끝까지 잘해야 되고, 못한 사람이 한 번 잘하면, 어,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아니지, 얘들아.
분수에 물 좀 채우라니까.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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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생각하는 거 아니지? 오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가 bottom 가면 되겠다, 이제. 저의 롤 그거는 잘한 새끼는 끝까지 잘해야 되고요. 못한 사람이 한 번 잘하면 이겨요. 못한 사람이. 그러니까 자, 결론이 뭐냐면 잘 큰 새끼가 던지면 안 돼요. 잘 큰 새끼는 끝까지 잘하고 못 큰 사람이 한 번만 슈퍼플레이 하면 이깁니다. 진짜. 거의 그랬어요. 저의, 저의 롤은 잘한 사람이 던지면 지더라고. 잘한 사람 끝까지 잘하다가 못한 새끼가 한 번 딱 잘해주면 게임 이겨요.
신에게 추종자가 필요할 것 같나.
거의 진리야, 진리.
추종자에게 신이 필요할 뿐이지.
어? 이거 부서져, 이거. 잡았다. 미스포춘, 미스포춘? 저 되냐? 되냐? 평타! 평타! 평타!
영원하리라.
어? 저는 top밖에 안 해요. 전 top밖에 안 해요. 무조건. 저는 top밖에 안 해요.
능력자가 필요한가?
이 게임 좀 이상하다. 집중해야겠는데? 전 정글오는 별론 것 같아요. 정글 오른 별론 것 같아요. 또 놀다가 또 이거 어슬렁 어슬렁 역전 나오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글 오른 너무 갱이 안 좋아요. 갱이 너무 안 좋아.
이 세상엔 가능성이 보여. 망치질만 좀 해주면 되겠어.
다시 집중 모드. 오케이. top에 세 명?
뭔진 잘 모르겠지만 있겠어?
이 판 질 수 없다. 이 판 질 수 없다. 나 이 판, 이 판까지 지면 진짜, 진짜 멘탈 하늘이다, 하늘. 하늘로 날아간다, 진짜 멘탈. 두 판을 억울하게 졌거든요?
납도, 강철도, 초콜릿 케이크도 모든 건 녹여야 제.
어? 바론? 바론? 바론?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시야 먹긴 먹었거든? 치자고? 오케이.
적을 처치.
어, 나쁜 생각 아니야. 지금 다 bottom 가거든요? 어, 나쁜 생각 아니야, 이거? 이거 good idea야, 이거? 딜이 되, 될런지. 야, 근데 친구 자르반 오는데? 좆됐는데? 일단 좆됐거든요? 일단 일단 좆됐어요. 오케이, 그래 죽은 건 아니다. 큰 피해는 없네. 다행이다. 오케이. 오, 이거 얕보면 안 되겠는걸? 오케이. 제가 아까 누구냐? 부빰빠님이 말한 거 진짜 제가 그거 영상 만들게요. 어, 진짜 좋은 아이디어다. 그 라인전만 초반 그 라인전만 모아가지고.
낫도 강철도 초콜릿 케이크도 모든 걸 녹여야 해.
오, 아주 진짜 좋은 아이디어인데 그거? 다시 bottom, 다시 바론 시야 먹고 하면 될 것 같은데?
넌 여기 있어.
음. 어, 뭐 그렇게든 뭐. 그러니까 라인전 초반에 어떻게 하는지 그것만 해도 되는 거 아니야? 초반에 어떻게 하는지, 초반에 어떤 식으로 하는지. 이거 아지르기 때문에 뭐야?
기대도 안 했지만 할 수
오케이. 아! 콩콩이 뭐야? 어, 콩콩이 아니었구나. 너 뭐하냐 근데? 친구야. 아, 뭐해? 들어가 그냥 들어가. 아, 까비! 부셔 그냥. 오케이, 없애고.
지도 않았다.
한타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냥 라인전만 초반에 어떻게 압살하는지. 후반에요? 후반은 똑같아요. 운영하면서 나 텔포 있을 때 운영 가고 똑같아요. 다른 top 챔프랑. 아, 그니까 미포가 미친 새끼입니다 진짜. 아, 이거 왜 저거를.
원래 부서져 있었다니까.
아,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이해가 안 돼.
이거 하자고? 지금? 피 없어. 지금만, 지금만 돼. 어, 이상한 억지 오더가 왜 이렇게 많냐? 오케이. 바위게만 먹는 판단 좋아요. 아, 근데 진짜 아까 여기서 미포 진짜 아니지 않았어요, 진짜? 와, 개극혐이다. 오케이. 님들 이게 다이아 오예요, 진짜. 별거 없습니다, 다이아 오. 그냥 오실 수 있어요, 님들도. 이게 현실이에요, 다이아 오의 현실. 아, 근데 바론에 왜 이렇게 집착하냐? 바론에 집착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래서 바론에, 바론에, 바론에 너무 집착해버리는데? 우와! 킹레이브즈! 우와! 우와! 킹, 킹 그 자체. 자, bottom 라인 만들었고. 아, 끝까지 밀까, 그냥? 얼씬 만들고. 와, 그브가 개세다. 이거 지진 않겠다. 그브 짱 세네. 근데 우리 원딜이 좀 이상하고. 나 아질이 좀 좋은 것 같은데? 오케이. 이러면 bottom을 와야 되거든요, 누군가는. 만들어 놨기 때문에. 슬슬 올라와 볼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슬슬. 음. 자르반.
모두들 대장장이 오른을 찾아가라고 하지만 고마워하는 녀석은 없지.
아니, 바론, 바론 왜 이렇게 좋아해? 지금 살짝 사리면서, 어? 뒤로 볼까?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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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모리!
마무리.
솔직히 후반에 어떻게 하냐고 말씀하시는데, 후반은 솔직히 무아지경이에요. 후반은. 그러니까 무아지경이 뭐냐면 그냥 뭐라지?
억제기를 파괴.
공략 이런 거 없어. 약간 진짜 그 라인 상황 보고 뭐 가고 이렇게 막 한타 거는 것도 지 스스로 해야 돼. 후반에는. 약간 무아지경이에요. 무아지경 후반에는. 이거 먹을 수 있겠지? 오케이 오케이, 먹자 먹자 먹자.
엘오엔디제트에이치유투아이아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추천 감사합니다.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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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전장의 신.
오케이 오케이. 야, 이겼다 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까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놀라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말이야.
체력 만들어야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바드 어디 갔냐? <laughs>
웃어서 화가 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겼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드디어 이겼어. 드디어 이겼어. 와, 진짜 씨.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유튜브 보고 계십니까? 오호, 안녕하세요.
로테티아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이겼다! 아, 이렇게 이기기 힘드나. 아, 이렇게 이기기 힘든가. 아, 아, 힘들어. 오늘 진짜 팀은 개쓰레기였는데 이걸 이겨버리네. 연패 끊었다 진짜. 아, 진짜 말도 안 되게 져가지고. 와, 님들 이 와중에 우리 원딜 딜량 뭐냐 이거? 예? 이거 뭔지 알, 이게 왜 문제인 줄 알아요? 미스포춘이란 캐릭터가 딜량 거품이 가장 많은 캐릭터거든요. 그러니까 궁만 써도 딜량 이 등은 먹어요. 아, 근데 이 새끼는 뭘까요? 얘 뭐죠 근데? 딜량 좀 이상하네. 아무튼 아, 일라오이는 총평 일라오이 초반에 조져라. 이 렙을 먼저 찍어라. 이 렙을 먼저 찍으면 삼 렙도 먼저 찍겠죠? 사 렙도 먼저 찍겠죠? 오 렙도 먼저 찍겠죠? 육 렙 찍자마자 딜교환해서 죽여라. 이겁니다. 일라오이 vs 오른은.